네, 이처럼 전국의 확진자가 이천 명을 넘어서자 방역당국이 이동 자제를 더욱 강조했습니다. 지난주 전국 이동량이 전주와 유사했지만 삼 차 유행이 감소했던 지난 일월과 비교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. 이를 최소화하기 위한 두 가지 전략이 발표됐는데 가장 먼저 요양병원과 시설에 대한 내용을 알아봅니다. 강혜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지금 사 차 유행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만남과 약속, 그리고 여행과 이동을 자제해야 해서 감염의 위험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중환자실 등 의료체계의 여력이 점차 줄어들고 있고 이 이상 환자가 증가하고 또 장기화된다면 치료에 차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현재 상황에서 우리 사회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위한 전략은 어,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최대한 방역을 통한 감염 확산을 억제하면서 취약계층과 시설을 보호하고 또 한편으로는 예방접종률을 높이는 것입니다. 오늘 중대본에서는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방역 강화 대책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. 어, 현재 요양병원과 시설은 예방접종의 효과로 지난 삼 차 유행보다 환자가 매우 감소한 상황입니다. 그렇지만 최근 일부 요양병원과 시설에서 돌파 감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음, 이에 따라 정부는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방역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. 어, 우선 예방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사 단계 지역은 주 일 회, 삼 단계 지역은 이 주 일 회 종사자에 대한 선제적 피씨알 검사를 시행합니다. 사 단계 지역에서는 방문 면회를 중단하고 삼 단계 이하 단계가 적용되는 지역은 칸막이를 두고 하는 비접촉 면회만 허용됩니다. 칠월 이십칠일부터 신규 입원 환자 또는 종사자, 이런 미접종자들의 예방접종이 시작됩니다. 정부는 이들에 대한 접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종사자와, 어, 환자들이 마스크 착용, 환기 등의 방역수칙이 잘 지켜지는지 일일 점검을 실시하고 다수 환자가 발생하는 경우 긴급 현장 대응팀을, 대응팀을 파견해서 환자 이송 등 대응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어, 요양병원과 시설의 종사자 그리고 방문자들께서도 마스크 착용, 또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코로나 검사를 받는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